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천별사입니다.
네. 선생님 오늘도 어떻게 하다 보니까 또 이제 궁합을 한번 또 여쭤보게 되어 왔어요.
<laughs>
<laughs> 은근히 선생님께 요즘 좀 궁합에 대해서 많이 여쭤보는 것 같은데.
응. 내가 궁합을 찍고 나서 요즘 애정, 막 재회 이런 게 들어와.
네. 아, 그래요? <laughs> 그럼 많이 찍어야겠네요.
<laughs>
<laughs> 오늘은 이제 좀 젊은 부분은 아니고요. 좀 이제 연세가 좀 있으신 분들인데 한번 제 질문 드려볼게요.
네. 일단 이제 남자분이랑 여자분으로 궁합을 본다라고 했었을 때 여자가 남자한테 뭔가 둥글게 보호막처럼 뭔가를 바뀌게 해줄 수 있는 사람이다라고 지금 나와요.
음,
어떻게 보면은 저희는 이제 뭐 화경을 보잖아요. 그러면 남자가 뭐 촛불이 켜져 있다. 이 여자로 인해서 내가 촛불이 켜졌다라는 것 자체가 뭔가 내가 이 사람으로 인해서 뭐 성격이나 성향이나 이런 걸 조금 바꿀 수 있는 부분들도 있을 수가 있고, 그리고 궁합적으로는 솔직히 나쁘진 않다라고 나와요.
음,
사실 궁합적으로가 되게 좋은 듯한 모습들도 있고, 약간은 사람을 변한다라는 것 자체가 어떻게 보면은 이게 평생 뭐 끝까지 갈 수 있는 부분들도 있을 수가 있잖아요.
네,
원래는 다른 행동을 했다라고 하면 나로 인해서 이 사람이 바뀐다 이런 듯한 모습들이 조금은 강하게 있고요. 그리고 서로 그래도 뭔가를 챙겨주려고 하는 모습들이나 리더십이 조금은 강하다라는 듯한 모습들이 있어서 뭔가 이끌어줄 수 있는 부분들이 조금 많이 있다라고 나오기도 하고, 그리고 인연줄로만 궁합을 본다라고 해도 약간의 인연줄이 조금은 계속 이어질 수 있는 부분들도 있다라고 나오기는 해요.
음,
근데 이게 궁합인 거잖아, 사실상.
네,
둘 다 사주가 근데 사실 배우자 자리가 약해. 둘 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도 뭐 나이가 있는 편이긴 하지만 약간은 만약에 뭐 일찍 결혼을 했다라고 하면 조금은 이별을 맞이할 수 있는 부분들은 있을 수가 있고, 둘 다 그래요. 근데 만약에 이 사람들이 결혼을 안 하고 지금 만약에 결혼을 했다 한다라고 하면 내가 봤었을 때는 뭔가 이 사람을 바꿔줄 수 있는 부분들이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좋게 의미로 조금 보여지는 모습들이 강하다라는 듯한 모습들이 있어요. 그리고 둘을 놓고 본다라고 하면 또 다른 세계에 있는 느낌이야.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 시선은 솔직히 굳이?
음,
<laughs> 이런 듯한 느낌들도 있고, 약간 우리 둘만 좋으면 되고 우리 둘만 편안하면 되지 이런 듯한 모습들이 조금은 더 강한 듯한 모습들이 많이 보여져요.
음, 음,
배우자 자리가 약하다라는 건 뭐냐면 내가 만약에 뭐 결혼을 했어, 예를 들어서. 그러면 헤어질 수 있는 이별운이 조금은 강하게 들어올 수 있다라고 이제 설명을 해드려요. 근데 이 사람들이 뭐 지금 결혼을 한 거예요?
음.
뭐 결혼을 뭐 좀 멜랑콜리한 사랑이긴 합니다.
그래요? <laughs> 만약에 근데 일찍 뭔가 결혼을 하고 결혼 생활을 했다라고 하면 둘의 사이가 아닌 궁합 놓고 보고 그런 게 아니고 이 남자, 이 여자만 봤었을 때는 배우자의 자리가 조금은 없다, 헤어진다, 이런 듯한 느낌들이 조금은 강하다라는 거죠.
<laughs> 네네. 네. 네.
근데 이 사람들의 궁합을 딱 두 개를 놓고 본다라고 했었을 때는 궁합이 나쁘지가 않고 인연줄이 강하다 보니까 그래도 끝까지 갈 수 있는 부분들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이분들의 사주는 SK 회장의 최태원 회장의 사주고요.
네.
그 여자는 그의 동거녀 사주입니다.
응, 응. 아,
그래서 지금은 그 SK 회장이 제가 알기로는 전 부인과 지금 현재 이혼 소송 중으로 알고 있고 별거 후 만났던 여자가 이제 김희영.
어, 어, 어. 이분, 그러시구나.
네. 네. 그리고 작년쯤에 아마 공식 석상에서 같이 나와가지고 엄청 화제를 이끌었던 분들이긴 합니다.
응, 응, 응. 근데 내가 봤었을 때는 아까도 말했다시피 여자가 남자를 조금은 바꾸는 것들이 조금 많이 있다라고 나오기 때문에 그 전에 뭔가 잘못했던 행동이나 뭔가 있다라고 하면 이 사람으로 만나서 조금은 바뀔 수 있는 부분들이 조금 많이 있지 않을까 싶어요.
음, 네. 음,
봤었을 때는. 응.
둘이 그래도 궁합적으로 봤을 때는 잘 맞는 궁합인가요?
잘 맞아요.
어,
제가 봤었을 때는 그래도 잘 맞다라고 지금 나오기 때문에 끝까지 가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끝까지, 아, 그래요?
<laughs> 끝까지 가도 난 나쁘진 않을 것 같아.
끝까지 쭉 가면 되나요?
서로 뭔가 그래도 시너지를 넣어줄 수 있는 부분들도 있고 사람 하나를 바꾸는 거잖아, 따지고 보면은.
음, 그쵸, 그쵸.
그러기 때문에 그런 사람을 만나야 돼. 사람은 원래 나를 바꿀 수 있는 사람, 내가 부족한 거를 같이 이렇게 해줄 수 있는 사람.
음, 음.
근데 여기 둘을 궁합을 넣고 봤었을 때는 둘이 부족한 거를 자꾸 바꾸고 채워주고 이런 부분들이 조금은 강하다라고 지금 나와요.
감사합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